저 사진 찍어야 되니까 얼굴 자꾸 얼굴 다 분발로 왔잖아.
유가족 여러분, 뭐라고 위로의 말씀을 드려야 할지 모르겠습니다. 먼저 유명을 달리하신 희생자분들이 함께 명복을 빌고 또 우리 가족 여러분께도 심심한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. 아, 정말 황망하고 어, 있어서는 안 될 일이 일어났습니다. 아, 저희들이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아, 여러분들의 마음을 치유할 수 있도록 아, 저희들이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어려운 상황일수록 더욱더 힘을 내시고 아, 돌아가신 분 장례 잘 치르시도록 저희들이 에, 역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다시 한번 희생자분들의 그런 어, 명복을 빌고 가족 여러분들께도 어, 깊은 위로의 말씀을 드리면서 어, 이 국가 애도 기간에 에, 이 일이 잘 수습될 수 있도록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.